자, 저희 드보라 에코케이 호핑 오셨는데 소감 좀 들어도 될까요?
소감이요, 네.
네.
너무 재밌었고요.
아직 안 끝났습니다.
최고예요. 다음에도 오면 여기 꼭 이용하고 싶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네, 지금 드시고 계시는 게 음료수인가요?
이게 뭐라더라? 뭐 에너지 이름 뭔가요?
보리차입니다. <laughs> 자, 여기 또 바쁘신 분들이 계신데요. 네, 인생은 사진이다. 건드리지 않겠습니다. 다른 곳으로 이동할게요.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. 어떠신지?
너무너무 좋고요. 여기가 천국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러면은 저랑 같이 한번 외칠게요. 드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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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에. 네, 감사합니다. 자, 보라카이 여기 교민분도 계신데요. 잠시만요. 똑똑똑똑.
아, 예, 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십니까.
K라고 합니다.
네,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.
아, 예, 저는 보라카이에 살고 있는 모히또 운영을 하고 있는 K라고 합니다.
네.
본업이 DJ인데 부업으로 모히또를 하고 있습니다.
아, 네.
<laughs>
지금 드보라의 에코 K호핑 와 계신데 혹시 여기 카와 들어가셨나요?
네.
네.
너무 좀 좋은 것 같아요.
들어가셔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아까 사진 찍는 거에 바쁘신 분, 저희 에코 K호핑 오셨는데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면 아, 끝난 거예요?
아, 너무 좋아요. 진짜 최고 최고. 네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에코 K호핑 오셨는데 어떠신 것 같아요?
이렇게 오늘 보라카이 들어와서 제일 좋은 것 같은데요.
아, 진짜요?
너무 신나네요.
네.
꼭 다시 한 번 더 하고 싶은 그런 호핑 투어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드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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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에에. 네. 이거는 아주 좋은 자료로 쓸 수 있는 저희 드보라의 재산과 같은 존재고요. 자, 저희 에코케이호핑 오셨는데 기분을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그냥 저 여기서 살 거예요. 결혼할래요?
네. 저희 지금 남편분을 찾고 계신 손님이셨고, 보라카이에서 좋은 인연을 만나실 것 같습니다.
네.
좋은 인연 만드시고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또, 아, 여기는 다 전멸. 자, 그럼 여기는 그냥 촬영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카와를 제대로 즐기고 계신 분들이 <laughs> 계시네요. 네. 혹시 저희 에코케이호핑 어떠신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?
어이, 너무 좋은데요. 지금 처음 하는데요. 보라카이는 호핑에서는 짱인 것 같습니다.
아, 감사한 말입니다.
보라카이 한 30번 왔거든요. 여기 제일 좋습니다.
와, 진짜요?
네.
와, 대박.
이거 제일 좋습니다.
네. 이제 더 이상 귀찮게 안 하겠습니다. <laughs> 행복한 시간 가지십시오. 저희는 여기 옆에 또 어린 친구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놔서 여기서 또 그대로 뜨거우면은 여기서 다시 열을 식히고 다시 하시면 됩니다. 여기가 계곡물이 흐르는 곳인데 저희가 또 개발을 좀 해서 안전하게 만들어 놨어요. 자, 여기 또 화보 찍고 계신 분들 두 분이 계시고요.